안녕하세요. 한나피아노클래식입니다. 오늘은 독일 음악 용어 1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독일 음악 용어를 알아보겠습니다. Der Bindebogen, der Haltebogen, betont, unbetont, der Akzent. 이 5개의 독일 음악 용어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er Bindebogen, 이음줄. 동사로 binden 이라고 하면 연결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 der Bogen, 줄이라는 뜻의 명사가 합쳐져서 der Bindebogen, 이음줄이라는 뜻이 됩니다. 영어로 이음줄은 slur라고 하지요. 독일어로 이음줄은 der Bindebogen이라는 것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Der Haltebogen, 붙임줄. 동사로 halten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에서는 어떠한 상태를 유지하다, 지속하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여기에 der Bogen이 합쳐져서 der Haltebogen, 붙임줄이라는 뜻이 됩니다. 영어로 붙임줄은 tie라고 하죠. 독일어로 붙임줄은 der Haltebogen이라는 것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Betont, 강세가 있는, betont, 형용사로 강세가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알아두시고요. Unbetont, 강세가 없는, unbetont, 역시 형용사로 강세가 없는 이라는 뜻입니다. Betont, unbetont, 서로 반대가 되는 말을 같이 익히시면 공부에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Der Akzent, 악센트. 악보에 악센트 표시가 있을 때 특히 그 음을 세게 연주하지요. 바로 그 표시를 der Akzent라고 표현합니다. Akzent, 발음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복습해 보겠습니다. 소리 내어서 따라 읽어보세요. Der Bindebogen, der Haltebogen, betont, unbetont, der Akzent.
Sehr gut. 정말 잘했어. 오늘의 독일어 꿀팁, sehr gut. 아마 독일어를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영어의 very good과 같은 뜻으로 독일어에서는 sehr gut 이라고 표현합니다. 칭찬의 표현으로 sehr는 아주, 매우, 정말 등등 여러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gut이 더해져서 sehr gut 이라고 하면 정말 잘했어 라는 칭찬의 표현이 됩니다. Gut, 이것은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칭찬의 표현이고요. 이보다 더 잘했다고 칭찬하고 싶을 때 sehr gut 이라고 표현합니다. 지금까지 독일 음악 용어 강의를 보시고 공부하신 구독자 여러분께 sehr gut 이라고 칭찬해드리고 싶네요. 앞으로도 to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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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Vielen Dank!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나피아노클래식.